간단하게 여기 이제 치아 모형을 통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치아 뿌리를 이 잇몸뼈가 단단하게 이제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, 이가 이제 빠지고 나면은 잇몸뼈가 흡수가 돼서 쪼그라들어요. 임플란트라는 거는 결국은 여기 이제 잇몸뼈 가운데다가 금속으로 되어져 있는 금속 구조물을 안에 집어넣고 그 위에다가 이제 기둥을 세워서 이제 이를 만들어내는 치료가 임플란트라는 치료인데, 임플란트를 하기에 충분한 양의 뼈가 있는 경우에는 굳이 뼈 이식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사실은 임플란트를 하게 되시는 분들 중에 많은 경우에는 이미 이가 빠진 지 오래돼서 잇몸뼈가 쪼그라들어서 부족해져 있거나, 아니면은 잇몸 염증이 굉장히 심해져 있어가지고 염증으로 인해서 잇몸뼈가 이미 많이 녹아 있거나, 이제 이를 발치를 했을 때 그 이를 뺀 공간이 넓어가지고 그 공간이 이제 임플란트가 들어가더라도 많이 부족하거나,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 뼈 이식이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부족한 잇몸뼈를 조금 이제 보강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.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, 우리가 이제 지금 당장 잇몸뼈가 부족하지는 않더라도 이를 빼고 났을 때 혹은 염증을 긁어냈을 때 빈 공간이 하나 나올 거잖아요. 그렇죠? 그 빈 공간을 우리는 뼈로 채워지기를 원하는데, 거기가 이제 공간을 그냥 떵 비워 놓으면은 위에서는 잇몸이 차오르고 밑에서는 이제 뼈가 있는 데서부터 뼈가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져 나가요. 근데 잇몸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훨씬 빠르다 보니까 그런 공간을 그냥 비워놨을 때는 뼈가 차올랐어야 될 공간을 잇몸이 채워지게 되죠. 결국은 최종적으로 이제 잇몸뼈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더 이상 잇몸이 차오르지 않도록 그 빈 공간을 뼈이식 재료로 이렇게 메워주면은 그 공간에 내 뼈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잇몸 뼈이식 재료 안에 있기 때문에 안에서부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뼈가 만들어질 때까지 그 공간을 유지하는 역할도 해줍니다. 그래서 그게 사실은 뼈이식의 가장 필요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죠. 뼈이식을 하기 상당히 어려운 경우라거나 아니면은 뼈이식을 할 수가 없는 경우들이 조금씩 있어요. 어떤 경우냐면은 뼈이식을 하려고 해도 그게 완전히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주변에 내가 기존에 있는 잇몸 뼈들의 이제 도움을 받아서 거기서 이제 피들이 나오면서 그 피들 안에 있는 뼈를 만들어내는 그런 성분들이 뼈이식 재료랑 이제 같이 이제 혼합이 되어져 가지고 내 뼈를 점점 이렇게 만들어내는 건데, 정말로 내 뼈가 완전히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그거를 완전히 이렇게 뼈를 만들어서 내 뼈처럼 만들어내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뼈 이식을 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다, 예후가 조금 안 좋다, 이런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. 아니요, 뼈이식이라는 치료 자체가 뭐 안 되시는 분들은 사실은 없어요. 뭐 간혹 가다가 이제 뼈가 너무 단단한, 콘크리트처럼 단단하거나 이런 분들은 뼈 안에도 원래는 이제 피가 이제 흐르거든요. 흐르는데 그런 단단한 골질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가 좀 잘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분들은 뼈 이식을 해도 그 뼈 이식한 재료가 뼈랑 잘 안 붙죠. 안 붙고 뼈가 새로 잘 안 만들어지죠. 그런 경우가 간혹 있고요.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뼈 이식은 거의 모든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치과 의사 입장에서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케이스는 사실은 뼈 이식을 해야 되는 케이스가 당연히 어렵고요. 치과 의사 입장에서는. 그리고 뼈 이식을 많이 해야 되는 경우, 바꿔 말하면은 뼈가 너무 부족한 경우, 이런 경우가 사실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. 상당히 어렵고, 뼈 이식을 해야 되는 이제 경우들 중에서 이제 상당히 좀 난이도가 이제 어려운 게, 우리가 이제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해서 위턱 뼈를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코고 여기가 이제 위턱 이제 치아들이에요. 코 양옆에는 이제 볼이 있죠. 볼 안쪽에는 상악동이라고 하는 공기 주머니가 있는데, 그 공기 주머니의 막을 들어 올려서 그 안에 뼈 이식을 해야 되는 수술이 있어요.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하는 수술. 이제 그런 수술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잇몸뼈가 이제 주변에 어느 정도 이렇게 뼈의 형태들이 이제 있고 그 안에 있는 공간을 채우는 뼈 이식 수술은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. 주변에 이제 뼈 조직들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, 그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혈행들이 이제 나오면서 뼈를 잘 만들어내고 부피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. 근데 만약에 내가 뼈가 완전히 확 녹아 내려가서 그거를 위로 이렇게 쌓아 올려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새로 뼈를 만들어내기도 쉽지 않지만은 만들어낸 뼈도 어쨌든 내 뼈처럼 이렇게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조금은 난이도가 있고 이제 예후도 조금 안 좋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